찬송가 438장을 드리겠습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주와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2절 한 번 더 드립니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9장 9절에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9절에서 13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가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9장부터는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어지는 그 인류 구원의 역사의 전개에 있어서 구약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의 위상은 무엇인가, 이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신하던 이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그 의미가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의미하고 전혀 다른 의미인 거예요. 참 이스라엘의 계보는 육신의 혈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로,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엊그제 보았던 7절, 8절을 보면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이게 좀 어폐가 있지요. 아브라함의 씨면은 다 아브라함의 자녀인데 아들만 8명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약속의 자녀인 거예요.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8 아들 중에 한 명이란 말이에요. 7명은 아닌 거예요.
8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9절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그러면 그 약속의 자녀, 약속이 도대체 뭐냐? 뒤에 보니까 명년 이때에 내년 이맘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멘.
요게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사라를 통하여서 주는 이삭, 그 계보가 지금 구원의 계보가 되는 영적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이어졌는데 이 이삭에서 야곱과 에서로 이어지게 되었는데 그 둘도 또 다르잖아요. 야곱은 약속의 자녀이고 에서는 쌍둥이지만은 전혀 구원의 계보가 아닌 거예요. 오히려 구원을 방해하는 이 헤롯 대왕이 이제 에돔 족속인데 방해하는 그런 계보로 쓰임을 받습니다. 9장 9절을 보면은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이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원문에는 왜냐하면 이 앞에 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은 그건 생략이 되었는데, 왜냐하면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10절 요게 이제 출산을 못하는 사라에게 하나님이 약속, 기적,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 있었던 거예요. 10절 그뿐 아니라, 이 그뿐 아니라는 이제 앞에 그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를 통하여서 이삭을 낳게 될 때 사라는 나이가 많았고 또 이미 불임이 되어서 아들을 낳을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기적의 그 능력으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게 그뿐 아니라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스라엘과 다른 아들은 엄마가 다르잖아요. 이게 부인이 다른, 그러니까 엄마가 다른데 그 중에 이제 사라의 계보에만 약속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다음 때에 넘어가서는 우리 조상 이삭 10절 하반절입니다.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는 한 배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삭과 이스마엘은 배가 다르지만 이 야곱과 에서는 한 아버지와 한 어머니의 두 아들인데 하나는 약속의 계보가 되었고 하나는 약속의 계보가 안 되었다는 거예요. 쌍둥이다 말이에요. 이 해설을 어디서 해주느냐? 11절에 해주는데 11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면 그 자식들이 야곱과 에서입니다. 쌍둥이에요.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한 아버지 한 어머니 배에서 태어난 야곱과 에서 중에 하나는 약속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생각할 때 둘 다 돼야 되잖아. 같은 엄마 아들이니까. 그런데 하나는 약속의 자녀고 하나는 약속의 자녀가 아닌 것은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다. 그 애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아멘.
누가 착한 애인지 누가 못된 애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다는 것은 1%도 나의 어떤 공로나 나의 자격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딱 선택을 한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절대 주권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 11절 보면 그 자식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행하지도 아니하는 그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그 사람의 행위, 공로, 자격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아멘.
이게 사람 구원의 비밀이에요. 12절 리브가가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이 큰 자와 어린 자는 에돔 족속 에서와 야곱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민족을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민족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의 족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섬김이, 에서는 야곱을 섬기지 않았어요. 개인적인 일이 아니고 민족적인 섬김. 결국은 이 예언대로 에돔 족속이 역사에서 이스라엘로 이렇게 편입, 강제, 이스라엘의 강력한 왕이 에돔을 다 평정을 시키고 전체를 다 강제 할례를 시켜버렸어요. 그리고 유대인 속으로 편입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그 유대인 속으로 에돔 족속이 들어온 그 사람 중에 걸출한 사람 하나가 태어났는데 그게 누구예요? 헤롯이, 헤롯.
그래서 정치적으로 헤롯이 장악을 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예수님 오실 때 에돔 족속이 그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어쨌든 역사 가운데 사라진 멸망의 족속이 된 거예요. 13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말라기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이것도 역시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민족 전체를 말하는 그런 구원의 섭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너무 놀라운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구원의 도를 명확하게 겪는 거예요. 아, 태어나기도 전에 자꾸 구원을 우리는 뭘로 보냐 하면은 저 사람이 어떻게 얌전하고 모범적이고 착하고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는 아니지만은 구원의 도가 희미한 사람은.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아, 이 하나님의 구름은 아예 그 사람이 착한 일과 못된 일을 하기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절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아멘.
그리고 그 은혜를 알 때 우리는 심령 깊은 곳에서 정말 터져나오는 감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새벽에 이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덧입어서 이 이른 새벽 시간에 육신의 몸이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단잠을 깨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이렇게 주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다짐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말씀으로 예배로 기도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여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기도의 이 모든 통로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신령한 만남과 영적인 접촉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 있는 산재한 난제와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어서 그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야기하는.